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영상은 믿을 수 있는 글로벌 기업인 현대엔지니어링이 시공하는 현대테라타워 시흥시청역입니다. 현대테라타워 시흥시청역은 시흥시 장현지구 업무용지 십 블럭 시흥시청역 바로 앞 지하 오 층에서 지상 십 층으로 건립되는 서남부 대표 랜드마크 오피스입니다. 부동산 시장에서 철도망이 갖는 호재는 주거형, 수익형 상관없이 가치를 상승시키는 데 있어 중요한 요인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신규 노선 개통으로 인해 앞으로 역세권으로 거듭나는 지역도 흥행에 성공하게 되면서 철도망 교통호재 효과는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대테라타워는 서해선, 신안산선, 월곶판교선이 집결하며 세개의 교통망을 품은 도시가 될 전망입니다. 현재 서해선이 개통되어 운행 중이며 시흥시청역에서 신안산선, 경강선이 개통된 이후로는 여의도와 판교까지 삼십 분 내외로 도착 가능하게 되고 송도 및 강릉까지도 운행이 되는 케이티엑스 이음열차도 확정이 되었습니다. 현대테라타워 준공 예정과 맞물려 신안산선과 월곶판교선이 개통 예정되어 있어 판교까지 열 정거장 예정이며 여의도까지 열두 정거장이 예정으로 노선이 계획되어 있어 보다 빠른 트리플 역세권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여의도, 마곡, 판교, 광명, 구로, 영등포에 직장을 둔 사람들이 철도망을 타고 좀 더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시흥 장현지구를 선택할 가능성이 높아질 것으로 보여지며 특히 고소득 일자리 밀집지역인 여의도, 마곡, 판교와 연결된다는 점을 눈여겨봐야 할 부분이기도 합니다. 강력한 일자리 접근성은 곧 수요의 증가로 귀결될 것으로 보아 현재는 시흥시청역 역세권 개발부지 인근과 시흥 능곡역 인근이 장현지구의 시세를 이끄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교통망이 그렇지만 신안산선은 특히나 일자리 확충의 의미가 매우 큰 노선입니다. 또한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를 비롯해 제이 경인고속도로, 제삼 경인고속도로, 서해안 고속도로까지 서울과 수도권 전역을 잇는 주요 교통망이 구축되어 있어 사통팔달의 쾌속 도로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시흥시청역 바로 앞에는 수도권과 충청권을 잇는 중심 허브 역할을 할 복합환승센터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복합환승센터에는 버스터미널과 환승주차장은 물론 컨벤션센터와 각종 문화상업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다양한 인프라와 함께 높은 미래가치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인근에는 행정복지 중추기능이 집중된 시흥시 행정타운 건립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중앙도서관은 물론 보건소, 복지관, 문화원과 공원 등이 들어설 예정으로 시흥 중심 상업 업무지구로서 현대테라타워 시흥시청역의 미래가치를 더해집니다. 현대테라타워 시흥시청역은 여유롭고 넉넉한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라운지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했으며 대기업 규모에 버금가는 공용 회의실에는 비즈니스 파트너와 간단한 미팅을 할 수 있는 비즈니스 라운지는 물론 규모에 따라 회의를 진행할 수 있는 대회의실과 소회의실이 있어 업무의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풀 빌트인으로 구성된 오피스 공간은 높은 층으로 해방감을 더했고 커피 한 잔을 즐길 수 있는 발코니와 함께 활용도 높은 두나락을 설계해 일과 쉼이 함께하는 효율적인 공간으로 디자인했습니다. 계속 유닛 영상 시청하겠습니다.
현재는 모델하우스 오픈 중으로 특별한 혜택도 지원해주고 있으니 이 현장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상담 번호로 전화 주셔서 방문 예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